오늘은 사울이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사무엘상 10장을 낭독하겠습니다. 사무엘상 10장. 그러자 사무엘이 기름 한 병을 가져다가 그것을 사울의 머리에 붓고 그에게 입맞추며 말하기를, 이것은 주께서 그의 유업을 다스릴 대장으로 너에게 기름 부으셨기 때문이 아니냐. 내가 오늘 네게서 떠나가다가 셀사에 있는 베냐민의 경계 라헬의 묘 곁에서 두 사람을 만날 것이요. 그들이 내게 말하리니 내가 찾으러 갔던 그 나귀들을 찾았으니 보라, 내 아버지가 나귀들의 염려는 놓았어도 너희로 인하여 슬퍼하여 말하기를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어찌하리요 하더라 할 것이라. 그리고 나서 내가 거기서부터 앞으로 가서 타볼의 평원에 이르면 거기서 베델로 하나님께 올라오는 세 사람을 만나리니 한 명은 염소 새끼 세 마리를 가지고 가며 또 한 명은 빵 세 덩어리를 가지고 가고 또 한 명은 포도주 한 병을 가지고 가는데 그들이 네게 문안하고 빵 두 덩어리를 주리니 너는 그들의 손에서 받을지니라. 그 후에 내가 필리스티아인들의 거점이 있는 하나님의 산에 이르리니 그쪽으로 가서 성읍에 이르면 솔터리와 북과 피리와 하프를 앞세우고 산당에서 내려오는 선지자의 무리를 만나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라. 그때 주의 영이 네게 임하시리니 네가 그들과 더불어 예언하고 다른 사람으로 변하리라. 이런 표적이 네게 임하면 너는 기회가 네게 주어지는 대로 행하라. 이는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심이라. 너는 나보다 앞서 길갈로 내려가라. 보라, 내가 네게로 내려가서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의 희생제물로 제사를 드리리라. 내가 네게 가서 네가 해야 할 일을 가르쳐 줄 때까지 너는 7일을 기다릴지니라고 하더라.
그가 사무엘에게서 떠나려고 돌아섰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다른 마음을 주셨으며 그 모든 표적들이 그날로 이루어지니라. 그들이 그쪽 산에 이르렀을 때 보라, 선지자의 무리가 그를 만났는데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하니 그가 그들 가운데서 예언하더라. 전에 그를 알았던 모든 사람이 그것을 보니 보라, 사울이 선지자들 가운데서 예언하는지라. 그때 백성들이 서로 말하기를 키스의 아들에게 임한 이것이 무슨 일이냐? 사울도 선지자들 가운데 있느냐 하니, 그곳에 어떤 사람이 대답하여 말하기를 그들의 아버지가 누구냐 한지라. 그러므로 그것이 속담이 되어 사울도 선지자들 가운데 있느냐 하더라. 사울이 예언하기를 마치고 산당으로 왔더라. 사울의 삼촌이 사울과 그의 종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어디로 갔었느냐 하니, 사울이 말하기를 나귀들을 찾으려 하였는데 나귀들이 아무데도 없는 것을 보고 우리가 사무엘에게 갔나이다 하더라. 사울의 삼촌이 말하기를 내가 청하노니 사무엘이 너희에게 무엇을 말하였는지 내게 말하라 하니, 사울이 그의 삼촌에게 말하기를 그가 우리에게 나귀들을 찾았다고 분명히 말하더이다 하더라. 그러나 사울은 사무엘이 말하였던 왕국의 일에 관해서는 그에게 말하지 아니하더라. 그때 사무엘이 백성들을 모두 주께로 불러 미스페에 모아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주 하나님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인도하여 이집트인의 손과 모든 왕국들의 손과 너희를 압제하였던 자들로부터 너희를 구해내었느니라 하셨으나 너희는 너희의 모든 대적과 환난에서 친히 너희를 구원하신 너희 하나님을 오늘날 거절하고 그분께 말하기를 아니니이다. 우리를 다스릴 왕을 세우소서 하였도다. 그러므로 이제 너희 지파별로 1000명씩 주 앞에 나오라 하더라. 사무엘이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들을 가까이 오게 하니 베냐민 지파가 뽑힌지라. 그가 베냐민 지파를 그의 가문대로 가까이 오게 하니 마트리 집안이 뽑혔고 기스의 아들 사울이 뽑히니라. 사람들이 그를 찾았으나 그가 보이지 않더라.
그러므로 그들이 주께 또 묻기를 그 사람은 아직 여기에 오지 않았나이까 하니 주께서 대답하시기를 보라, 그가 기구 사이에 숨었느니라 하시더라. 그들이 달려가 그를 거기서 데려오니 그가 백성 가운데 섰는데 백성의 누구보다도 어깨 위만큼 더 크더라. 사무엘이 모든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주께서 택하신 그를 보느냐. 모든 백성 가운데 그와 같은 자가 아무도 없느니라 하니 모든 백성이 소리쳐 말하기를 왕 만세 하더라. 그때 사무엘이 왕국의 제도를 백성에게 말하고 그것을 책에 기록하여 주 앞에 두더라. 사무엘이 모든 백성을 각자 자기 집으로 보내더라. 사울도 기브아 집으로 갔으며 하나님께서 마음을 감동시키신 한 무리의 사람들이 그와 함께 그곳으로 갔으나 벨리알의 자식들이 말하기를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하고 그를 멸시하여 그에게 아무 예물도 가져오지 않더라. 그러나 그는 잠잠하더라. 여러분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된 하루 보내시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합니다.